안녕하세요.
아니요, 체리 빼요.
제 빼빼예요. 오늘 빼빼와 요거트 찍어 먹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내 얼굴 잘 나와?
음.
통에 묻혔어. 고.
똑바로 먹어. 니네가 나중에 커서 지금 그 올린 영상을 보면
음.
얘네가 얼마나 많은 간식을 먹었는지 알 수 있을 거야. 맛이 어떤지 평가도 하면서 먹어. 엄마 배 먹을 거야.
맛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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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찍어 먹는 거예요?
빼빼로. 빼빼로 요거트.
아, 우리 오늘 쿠아코트 만들어 보기로 했잖아.
음.
엄마 찍어 먹으면 맛이 없어.
음.
찍어 먹으면 맛이 없어.
그냥 빼서 먹어, 그럼. 유진아, 너 너무 많이 먹으니까 엄마 세 개 줘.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나 엄마 한 세 개 줘, 엄마. 응. 흘렸다. 응.
일단 먹어요.
고마워. 응. 응.
이렇게 빼빼로, 그냥
숟가락 줘? 숟가락?
응.
빼빼로만 엄마가 먹어.
왜?
또 그냥 빼빼로.
응.
그냥 찍어 먹으면 맛이 없어서.
줘봐. 그럼 요거트 묻은 부분 엄마가 똑 불어서 줄게. 응, 다 올려봐. 빼빼로만 따로 부러뜨려서 줄게, 그럼. 찍어 먹으니까 별로야?
응.
숟가락 줄게. 유진아, 여기. 응, 숟가락.
근데 지풀떼기 같아, 이거. 빼빼로.
뭐 같다고?
지풀떼기. 지풀떼기.
지푸라기?
아니, 지풀떼기.
지팡이?
지풀떼기가 뭐야?
지팡이?
응. 지팡이 같아.
응.
응, 너무 좋아하지만. 난, 엄마, 안 떨어져.
진욱이는 그 옷 입고 그대로 가면 되고,
안녕.
예지도 이거 입고 가면 돼 그냥.
거요?
언제?
이제 밖에 더우니까 그거 대신 다른 옷 입고 가요, 외투를.
언.
알지? 이거 하나 입으면 너무 더 추울라나? 그냥 이거 조끼만 입어도 될 것 같아. 예지는 저거 위에다가 이거 입고,
아, 나 부분 전화네.
외투는 이거 입고.
나 보금.
더, 더울라나?
나 너 부분 전화하고 싶어.
고구마 어떻게 가네.
예수님 인생.
음. 다 먹었어?
아, 저 밑에 만나주고 있잖아.
너 산에 가기로 했잖아.
아, 제발.
빨리 인사부터 해. 안녕 인사하고 빨리 영상 끊어. 다 같이 하나 둘 셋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